시장에서 돈을 수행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단타 핵심 강의 이 강 매매 기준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는 삼박자, 이 삼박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단타를 할 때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삼박자의 기준은 첫 번째로 모멘텀이고요. 두 번째로는 거래량이고 세 번째로는 차트입니다. 이 세 가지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단타를 무조건 성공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왜? 모멘텀이 좋아야 거래량이 실리고 거래량이 실려야 당연히 차트가 예쁘게 살죠. 그리고 이 차트가 살아야 우리가 단타로 진입할 수 있는 변곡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항상 서로 이 상관관계가 맞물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모멘텀이 좋아야 이렇게 장 초반에 우리가 단타로 진입할 수 있는 양봉 구간이 나오죠. 모멘텀이 좋지 않다면 당연히 거래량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차트를 기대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가장 강한 모멘텀을 찾는 방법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고, 두 번째로는 이 거래량 기준을 아셔야 되는데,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거는 전일 대비 낮은 거래량으로 차트상 상단 저항이 될 수 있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종목들이 가장 좋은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차트입니다. 이 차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변곡점이 나오는 차트가 가장 좋은 차트다. 그래서 이렇게 모멘텀과 거래량, 차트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걸 실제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제가 레퍼런스 차트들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거는 이 대성산업이라는 차트고요. 이거는 실제로 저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시월 십구일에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 실제로 매매할 때 삼박자 기준을 충족했기 때문에 사천삼백 원에서 진입을 했던 종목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양봉이 나오는데 이미 십이 퍼센트나 올랐는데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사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단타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달리는 말 위에 올라타는 겁니다. 우리가 올라타기 위해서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십이 퍼센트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아닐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직전의 고점부터는 윗꼬리를 크게 달고 거래량까지 실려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구간에 매물이 존재한다고 판단할 수가 있죠. 근데 전일 대비 낮은 거래량, 특히 이때보다는 현저히 적은 거래량으로 이때 거래량이 천만 주 정도 터졌는데 이 당시 비교하면은 거래량이 약 십팔 퍼센트 되는 수준으로 현재 이 윗꼬리를 다 채워갔죠. 그렇다면은 매도보다는 매수 비중이 많다는 뜻이고요. 당연히 매수 비중이 많다는 거는 모멘텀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매수 비중이 많고 모멘텀이 완성되어 있는 자리에서 직전의 고점을 이렇게 돌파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보시는 것처럼 시장 대기자금이 들어오면서 강력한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저희도 실제로 이 대성산업에서 약 십 퍼센트가량 수익 실현 성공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거래량 보시면은 시장 대기자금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진입했던 사천삼백 원 변곡 구간을 뚫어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 투자자의 시장 대기 자금을 통해서 굉장히 강력한 급등이 나왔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렇게 변곡점을 만들고 시장 대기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을 찾아내는 기준을 바로 삼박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직전 고점을 돌파하거나 아니면 직전 고점 위에 상단에 떠 있는 종목들이 이 삼박자 기준으로 매매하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상단에 떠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레퍼런스로 보여드리면 우리가 시월 이십육일에 매매했던 국제약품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낮은 거래량으로 주가가 저항 상단에 있습니다. 직전에 고점을 밀어내고 나서 이 당시에는 상한가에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갭상승이 나오고 나면은 차익 실현 물량이 동반되기 마련이죠. 실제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 초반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 갭상승이 뜬 만큼 차익 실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밑꼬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밑꼬리를 다시 한번 달고 올라오면서 이 시가 라인을 돌파하는 종목들은 재돌파 관점에서 공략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이 국제약품이라는 종목에서 삼박자를 찾아보면은 일단은 이 저항권 위에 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차트에서 주가가 상승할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위에서 나올 수 있는 매물이 극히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차트를 통해서 유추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모멘텀인데, 이 당시에 제 기억으로 아마 중국 폐렴 관련주가 굉장히 장 초반부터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을 거예요. 근데 이 테마라는 것은 수급이 확산하면서 결국에 개인 투자자든 혹은 외인이나 기관도 대장주를 찾아가기 마련이기 때문에 국제약품처럼 차익 실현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다시 한번 고가를 돌파하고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항이 없는 종목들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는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여기가 변곡점이 되고 우리도 돌파 관점에서 재돌파로 진입하고 나서 약 십 퍼센트가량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면서 보시면 또 시장 대기자금이 들어와서 거래량도 엄청나게 많이 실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당일 강세 테마를 첫 번째로 먼저 찾아서 이 삼박자 중에 모멘텀을 완성하고, 두 번째로는 현재 이 모멘텀이 완성된 종목들 중에서 변곡점을 형성할 수 있는 거래량이 제대로 실려주고 있는 종목들을 찾아내고, 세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차트, 주가가 상단 저항을 받지 않는 애들이 우리가 단타로 접근하기 용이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항상 상단에 저항이 없는 종목들을 찾아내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상단 저항이 없는 종목들을 매매하려면 당연히 최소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기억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삼박자로 매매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삼박자 차트라는 거는 매번 시장에 등장하지 않고 어떤 종목에서든 응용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삼박자에 대한 응용 버전은 이제 이후 영상, 그리고 우리가 항상 진행하고 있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우리 라이브 방송에서는 삼박자가 완성된 종목, 혹은 이 삼박자를 응용할 수 있는 종목, 혹은 시가를 재돌파하는 종목들로 실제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라이브 방송 모두 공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우리 매매 성공률이 공식적으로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매매 성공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 누적 손익률도 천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진입하는 자리들이 어떤 형태로 삼박자가 만들어져 있는지, 혹은 삼박자를 응용해서 진입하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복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삼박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강세 테마를 선점하는 방법, 그리고 강세 테마를 응용해서 매매할 수 있는 삼박자 기준을 세우는 방법까지 알려드렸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단타를 통해서 백 퍼센트 성공률이 아니어도 이 손익비 관점에서 접근한다면은 특정 기간을 놓고 볼 때 무조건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매매 원칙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또 내일 만날게요.